골로새서 1장 9절에서 20절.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꼭 붙들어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수없이 많은 선택의 갈림길에 놓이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지만 하나를 선택한다는 것은 곧 다른 것을 포기한다는 것이기에 선택은 늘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의 선택은 늘 한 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은 나 좋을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늘 하나님의 신령과 지혜와 총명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가 처한 상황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상황을 이해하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할지가 분명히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밝히 비춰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신자들이 주님께 합당하게 살아감으로써 모든 일에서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야말로 믿는 사람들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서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자기에게 좋은 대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기 이웃의 마음에 들게 행동하면서 유익을 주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믿는 사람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보냄을 받은 선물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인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세상에 선물을 주고 싶으신 세상의 선물 같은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습관이 우리의 몸에 뵐 때 비로소 하나님에 대한 더 깊은 인식에 이르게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머리나 종교 예식을 통해서가 아니라 타인에 대한 사랑과 배려를 통해서 깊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깊은 일치를 이루며 살아갈 때 우리 속에는 어떤 반석과도 같은 든든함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기쁨으로 인내할 수 있게 됩니다. 그의 삶의 뿌리를 하나님 나라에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시련은 쓰기도 하지만 우리를 때로 좌절시킬 수 없게 만듭니다. 믿는 사람은 인내를 통해 더 깊은 풍성을 갖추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동참한다는 기쁨이 어찌 큰지 주님의 일을 위해 겪는 어떠한 어려움도 그분의 사랑에서 자신을 갈라놓을 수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도 이 같은 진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분의 몸 곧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워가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암흑의 권세에서 죽음의 권세에서 건지셔서 당신이 사랑하시는 아들의 나라로 천국으로 옮겨주셨습니다. 그런 아들의 나라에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허락하신 본문 15절부터 20절까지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아들, 곧 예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당시 로마 황제에게만 적용되던 호칭이었고 그 호칭을 예수님께 사용한다는 것만으로 그들은 반역죄에 몰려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주님을 심지어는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이나 주권이나 권력이나 권세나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 속에 담긴 깊은 뜻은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로마 제국이나 로마 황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너머에 경륜하고 계신 더 큰 힘과 능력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암흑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는 그 말을 꼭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이 권세야말로 실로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암흑의 권세는 사람 위에 군림하고 은인으로 행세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기들의 권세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을 가혹하게 대합니다. 굴복을 강요하고 약자들의 희생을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이것이 옛 나라의 풍경입니다. 하지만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기독교인들은 이런 세상에 저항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꿈을 이루고 실현시키기 위하여 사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경우에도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분께서 우리를 통하여 허락하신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랑으로 인하여 새롭게 태어난 존재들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이루신 평화를 누리라고 또 그 평화를 만들라고 초대받은 존재들입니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인간의 욕망으로 인해 망가진 인간관계와 역사와 자연의 세계, 생태계를 고치시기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진정 그분 나라에 속해 있다고 믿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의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들을 통하여 또 믿음의 성도들을 통하여 그 나라를 만들어가고 있으십니다. 우리가 그 부활에 동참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외치셨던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조금 더 가까이 만들고자 애쓰고 노력하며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 우리가 사는 모든 시간들과 장소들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 아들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바꿔가는 은혜의 삶을, 그 사명을 감당하는 하루로 삼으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보여주신 귀한 은혜와 큰 나라의 꿈을 우리도 함께 꾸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믿음이 머릿속을 넘어서 삶 가운데 이어져 하나님 나라의 현실과 실상을 이루어가는 귀한 손과 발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천국을 만나고 내가 살아가는 그 자리가 천국이 되어가는 귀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이끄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함께 침묵 가운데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가슴에 심고 기도하심으로 그 말씀을 현실로 바꾸는 하루를 시작하는 하루로 삼으시기 위하여 함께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